Don't stop me, 'cause I'm having a good time, having a good time.
쓰레기 처리 비용을 줄이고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 지난 1995년 처음 시행된 쓰레기 종량제. 우리 시가 이 종량제 봉투의 수집과 운반을 주로 담당해온 청소 대행업체의 불합리한 제도를 바로잡아 청소 서비스의 질은 물론 환경미화원들의 처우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지난달 30일 우리 시가 현행 청소 대행 체계의 투명성과 서비스 수준을 향상하고 환경미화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청소 대행 체계 3대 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혁신 방안의 골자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청소 대행업체 수수료를 독립채산제에 의해서 직접 업체가 사용하던 것을 자치구 예산에 편입해서 사용함으로써 그 수수료 집행의 투명성을 제고하고요. 또 청소 대행업체 선정 방식을 당초의 수의계약에서 공개 경쟁으로 인해서 우수한 업체를 선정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종량제 수수료를 그동안 10여 년 못 올렸었는데 이번에 원가 수준을 올림으로 인해서 청소 개선에 재원으로 활용해서 좀 더 나은 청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현재 평균 363원인 20리터짜리 일반 쓰레기 봉투가 내년엔 437원, 2017년에는 492원으로 인상되고 2리터 기준 평균 120원인 음식물 쓰레기 봉투도 내년엔 133원, 2017년에는 187원으로 전국 최저 수준을 유지하는 선까지만 인상함으로써 자치구의 재정 부담을 줄여나갈 계획입니다. 또 자치구별로 제각각이었던 쓰레기 종량제 수수료도 하나로 통일해 시민들의 혼란과 불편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임금을 체납하는 청소업체에 대해 벌점을 부과하고 휴게실이나 샤워, 세탁시설을 늘리는 등 환경미화원들의 임금과 근로조건 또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나라 첫 고가도로였던 아현 고가도로가 철거된 자리에 신촌과 마포와 충정로를 잇는 2.2km 충정로 중앙버스 전용차로가 지난 1일 개통돼 이 일대를 오가는 버스들의 도심 접근이 더욱 빠르고 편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시는 신촌에서 서대문이나 시청 방면으로 진행하는 버스 27대 중 시청 방면으로 우회전하는 버스가 16대인 점을 감안해 아현 삼거리와 충정로 삼거리에 버스 전용 우회전 차로와 신호를 설치해 차량 흐름을 안정화하고 또 교차로 정체 시 신호를 통해 더 이상의 차량 진입을 막는 앞막힘 예방 제어 기법도 시행해 교통정체의 주 원인이 되는 꼬리 물기를 방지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이 구간에 횡단보도 3개를 추가로 설치해 주민들의 보행 편의 또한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600년 서울의 숨결이 배어있는 한양도성. 우리 시는 지난 2012년 11월 23일 서울 한양도성을 유네스코 잠정 목록에 이름을 올리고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제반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일환으로 지난달 29일 한양도성의 과학적인 보존 방법을 모색하기 위한 국제학술회의가 열렸습니다. 한양도성을 주제로 한 세 번째 국제학술회의였는데요. 이를 위해 타마스 페이러르디 전 이코모스 부위원장 등 세계적인 문화재 보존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탈리아와 터키, 중국 등 세계 유수 도시의 유적 보존 사례를 바탕으로 한양도성의 보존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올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연말이 가까워오면서 한 해 동안 진행했던 사업들 마무리하랴, 더불어 내년도 사업 계획들 준비하랴 많이들 애쓰고 계실 텐데요. 이때 자주 사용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의 계획이나 전략 등이 담긴 구상도나 청사진을 의미하는 로드맵인데요. 내년도 사업계획서 작성하실 땐 로드맵이란 외래어 대신 단계별 계획이라는 쉬운 순화어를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Each morning I get up, I die.